자, 인성이 던져, 던져. 손으로. 던져. 드리블. 드리블 해야지, 드리블, 드리블. 드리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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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블. 드리블 주고. 슈팅! 그렇지. 드리블, 드리블. 아까 드리블 어떻게 했어? 자, 제이 드리블, 드리블, 드리블. 골대에다가. 골대에다가. 그렇지. 좋아, 준우 드리블, 드리블, 드리블. 안 나갔어, 안 나갔어. 자, 블랙 코너킥. 자, 코너킥 한 번 더, 블랙. 자, 인성이가 차. 일로 와. 자, 인성이 저기다 차. 뒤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나가면서. 그렇지. 뒤에서 나가면서. 자, 멀리. 차. 그렇지. 자, 다시 한 번 더. 다시 한 번 더. 코너킥 맞고 나갔으니까 다시 한 번 더야. 자, 나은이 자, 다시 한 번 더. 인성이 한 번 더 차. 자, 검은색 달라고 얘기해야지. 공 달라고. 우리 팀 어디 있어? 그렇지. 자, 준우 스로인. 스로인, 스로인. 손으로. 그렇지. 자, 우리 팀 어디 있어? 우리 팀. 자, 드리블, 수비. 드리블. 그렇지. 자, 초록색, 초록색. 자, 초록색 일로 와, 나오니. 그렇지. 자, 다시 한 번 더. 초록색.
그렇지.
오, 아깝다. 라온아. 최라온. 최라온. 라온아. 최라온. 잘했어.
뒤로 나와, 뒤로. 더 뒤로.
와우. 와우.
자, 드리블, 서우 드리블. 드리블, 드리블, 드리블. 그렇지, 슈팅.
오, 잘했어.
자, 이번에 수성이가 차. 자, 이번에 수성이가 여기서 차.
와우, 잘 찼다. 와.
선생님 뒤에 물러나 있잖아. 자, 드리블, 준우. 드리블. 그렇지, 승민 드리블.
오, 파울, 파울.
자, 파울.
파울, 파울.
자, 공. 자, 준우 뒤에서 파울했어. 자, 승민이 와서 차. 승민이가 파울을 얻었어. 자, 뒤로 물러야지. 공 맞으면 아파. 문성 거기서 맞으면 아파. 뒤로 물러. 문성아, 거기서 공 맞으면 아파. 준비. 그렇지. 슈팅! 슈팅! 상현이 한 번 더! 상현아, 슈팅! 그렇지, 드리블. 골대 쪽으로, 골대 쪽으로. 그렇지. 그렇지, 한 번 더. 드리블. 또 드리블. 승민이 또. 그렇지, 슈팅! 오케이. 자, 코너킥. 자, 이번에 윤성이가 차.
자, 라운지 드리블, 드리블, 라운지 드리블. 아, 라운지 드리블. 드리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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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블. 그렇지. 자, 코너킥.
나이스! 이야. 이야.
잡아놓고. 자. 자, 자. 선수들 거기 나가지 마. 알겠지, 윤성아? 여기 밖으로 나가지 마. 선수들 밖으로 나가지 마. 알겠어? 공 밖에 나가도 나가지 마. 자, 이번에 초록색. 아, 검은색, 검은색.
오.
슈팅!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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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깝다.
자, 이번에 제이가 차. 자, 뒤로 물러, 이거. 차, 뒤로 물러.
오, 드리블, 드리블.
조심, 조심. 네, 자, 이번에 초록색. 자, 윤섭이 던져. 여기서 일로 와, 일로 와, 윤섭이. 자, 여기서 우리 팀한테 던지는 거야. 던져. 우리 팀 어디? 초록색. 던져. 그렇지. 또 발, 발 던지고.
자, 다시 준우 던져.
라온아, 라온아, 라온아. 라온아. 아.
자, 초록색 공격 나가야지, 공격으로.
라온아! 앞으로 가, 앞으로! 이야, 때려버리네, 그냥.
자, 찬영이가 찰 거야. 찬영이가 앞으로 뒤로 가. 거기서 공 맞으면 아파. 거기 있을 거야. 그래, 뒤로 가.
오늘 사람들 많이 안 왔나 보네.
자, 검은색 팀 다시 한 번 더. 뒤로 물러, 뒤로. 뒤로 물러. 뒤로. 맞으면 아파. 자, 선수들 다 일로 와.